아마다바드하고 지금 현재 아마다바드가 인도가 유력하다고 이렇게.
마스크 두 개 쓰고 가는 중. 너무 피곤해요. 우리 꽃다발 사면 안 돼? 우리?
꽃다발 왜 사?
<laughs>
좋아?
우리 내가 얘 사주고 얘나 <laughs> 민지 사주고 민지가 나 사줄래?
아, 그래, 우리 사, 야, 진영이는 왜 안 사줘?
좋은데?
아, 걔 졸업이 걔가 우리를 사줘야겠다 그러면.
학교다!
어, 여기서 이렇게 된다고? 나도 이렇게 된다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저기 있잖아.
야, 여, 여사 가야 된다며.
정리하잖아.
어?
정리하잖아.
아, 맞네.
에? 미쳤다. <laughs> 얘나 빵댕이.
아, 말고 이거 빨리 받아.
<laughs> 끝이야, 이거? <laughs> 이거 끝이야?
이거 교수님 거. 뭐라고?
여기가 여자 기숙사, 남자 기숙사. 뭐야, 이건?
해리.
이건 뭔데?
이거 체크리스트 애들 옷.
아. 에? 미쳤는데? 왜 이렇게 커? 끝이야, 그거?
어.
그 안에 다 들어가는구나. 아.
야, 도훈아!
어, 뭐야?
근데 뭐 이렇게 많이 받아?
이거 뭐야?
셔틀콕인데?
아, 대박.
어, 얘네 스폰 지리게 받는다. 우리 때는 안 받았잖아.
우리 체육관.
밖에서 냉장고가 다 어딨어?
뭐라고? 뭐야? 왜 이렇게 바뀌었어? 여기 뭐, 망한 거 같은데, 여기?
냉장고 어디 갔어?
어, 그러네. 짐 빼라 했네.
아, 냉장고는 어딨어? 아, 냉장고 밖에 있어.
없어졌어.
이사 가나봐.
우와.
아, 계속 애들이 들락날락 해가지고 밖으로 뺐나 보다. 원래 이렇게 냉장고가 더러웠나?
바뀌었네.
야, 야, 졸업할 어, 그러네.
이렇게 원래 다 까, 원래 여기 다 까졌었나?
야, 냉장고나 해줄걸.
어, 그 이렇게 까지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laughs>
끌고 나왔나?
아니야, 우리 엄마가 냉장고는 고장나기 전까지 쓰는 거라 했어. 마지막.
와, 여기서 마지막.
마지막이에요.
안녕.
번 봤거든?
어, 어때?
존나 웃겨. 이 학번 자기
<laughs> 동달새 오신대.
아, 근데 여자애들은 거의 다 잘 나왔어. 우리는 거의 다 잘 나왔어.
안녕하세요.
너무 깔끔하다라고 해야 돼. 유튜브?
<laughs> 네? 저희 다 온 거예요.
다 왔어?
네.
대표로 왔어요.
진짜 오랜만이에요.
축하해.
감사합니다.
뭐 삼 층이야?
어. 흔들고 있잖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왜 동영상이야?
졸업 축하해. 감사합니다.
강세.
졸업 축하해. 감사합니다. 헐, 완전 추억이다.
그래. 저기 다 구석구석 찍어 가서.
신발을 벗기가 귀찮아요.
이거 어디로 갔어?
야, 은하 말 들으라고.
나 이제 이따 보자.
여기서 해.
진영아, 오랜만이야. 음.
아, 시끄러워.
어, 정신없어.
아, 진짜.
야, 너네는 일 학년 때로 돌아가야겠다.
아, 아, 코치 반장인데. 아니,
야, 다 마주보고 한번 웃자.
진짜 여기 진짜 막내인 줄 알았어.
진짜 얼굴 개웃기게 생겼다.
오케이.
셀카로 한번 찍을까? 언니야 들어줘. 셀카로 앞으로.
야, 언니야,
셀카 아니지 않냐?
야, 야, 남자친구 맛있는 거 사드려.
지금 휴대폰 거치대야.
야, 너 남자애들이 뒤로 서.
아니, 근데 민지 얼굴이 나보다 커.
손이
앞으로 가봐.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자꾸 내려오냐?
아니, 좀 숙여봐, 얘들아. 왜 이렇게 머리가 커 다.
이걸 벗어.
야야야야, 꽃 누가 들어봐.
모자, 아, 모자 쓸 거야.
안 보여 꽃이. 아, 너가 들어.
아니, 좀 왼쪽으로
야, 너 모자 야, 미, 아, 싫어. 나 이거 하고 싶어. 야, 어, 야,
저기도 한 번씩 봐주세요. 저기도 한번 이 번 카메라 갈게요. 이 번 카메라. 야, 야, 이 번 카메라.
야, 민지야.
너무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지 마.
아, 알았대.
알았대.
됐나?
이거 잡아, 민지, 민지 잡아.
잡았어, 잡았어.
아이고.
저게 맞아. 이거 막 움직여야 돼.
아, 졸업했어요.
야, 나도 나도.
하나, 둘, 셋.
어, 죄송해요. 못 찍었어요.
아, 오늘 아 괜찮아.
백 번이면 던질 수 있어요.
네, 이거 던지는 거 어렵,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내년에도 던져야 돼.
하나, 팔 잠시만. 하나, 둘, 셋.
어, 진짜 죄송해요.
왜? 왜? 왜?
못 찍었어요.
스타트 하고 갈게요.
내가 미안.
스타트 하고 갈게요.
자꾸 그러시면 이거 은하 뜨고 던져 이거.
아! 어디 있어? 그 앞에. 미치겠다. 왜, 왜? 키에 집 놓고 왔어. 나 빨리 갔다 올게. 뛰어갔다 올게.
빨리 브이로그 찍잖아.
가, 가, 가.
아니, 너 그거 찍지 말고.
어, 가자고. 반상에. 진짜 최진영 성희롱해.
가보자. 간다 간다.
뿅 간다. 아니 내가 뭐야? 네 성적 A 안 나왔어?
진짜 실화냐?
저, 죄송한데 브이로그 브이로그 올릴 때 그 최진이 형 그 그건 빼주시면 안 될까요?
왜요?
저 초상권 침해로 신고할게요.
야, 빨리 가자. 안 사서 모르잖아.
뭘 사?
죄송한데 저 졸업을 안 했어요.
죄송해요. 너 근데 졸업사진 어떡해?
마늘빵은 어딨어? 마늘빵이 빠늘빵이야?
마, 시키, 시키기가 어렵게 돼.
마늘빵이 빠늘빵이야?
어울리는데?
와, 종근이 봐봐. 종근이랑 나랑 자세가 다르잖아. 내가 훨씬 이쁘지, 라인.
어, 뭔가 여기, 여기, 여기가 훨씬 예쁘다.
이 상태로 찍는 것도 좀 웃기지 않냐?
다 먹었는데. 이제, 이제 와서 찍는
So sweet.
말하지 마 민지야.
진짜 있어.
여자친구 보고 있나?
나 오래 가고 싶어 민지야. 오래 보고 싶다.
일단 번호를 뽑아놔.
그냥 일억씩 받아버려.
야, 그냥 제일 그 마지막에.
여기? 고마워.
그 인상 좋으신 분?
어.
남자?
너 사진 찍자고?
아니?
아, 왜?
유튜브야. <laughs> 아, 아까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아, 왜 찍냐고!
박예진 오랜만. 같이 사진도 찍고 밥도 먹을 거예요. <laughs> 아!
맨날.
아!
아.